이 정도면 일체형 PC 중에 최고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HP 이공이사 옴니 스튜디오 X는 최신 기술의 집약체입니다. 인텔 십사 세대 코어 울트라 세븐 프로세서와 지포스 RTX 사천오십 그래픽 카드가 만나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팔십 점 공일 센티미터의 대화면은 생동감 넘치는 시각 경험을 제공하며 디자인 역시 세련되어 어떤 공간에서도 스타일리시하게 자리 잡습니다. 삼십이 기가바이트의 램과 일 테라바이트의 저장 용량은 전문가용 그래픽 작업에도 부족함이 없으며 설치 난이도 또한 쉽고 간편하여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소음이 적어 조용한 작업 환경을 유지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최신 기술과 뛰어난 디자인을 모두 갖춘 HP 옴니 스튜디오 X는 진정한 game changer입니다. 놓치지 마세요. Apple 이천이십사 아이맥 이십사 엠 사는 디자인과 성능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제품입니다. 오십구 점 육 센티미터의 화려한 화면은 시각적 경험을 극대화하며 기가비트 이더넷과 에스에스디 저장 장치는 빠른 속도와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맥 오에스 운영체제는 사용자 친화적이며 특히 웹디자인이나 영상 제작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은 단순한 컴퓨터를 넘어 공간 활용에도 탁월한 일체형 디자인으로 여러분의 작업 환경을 한층 세련되게 만들어줍니다. 십육 기가바이트의 메모리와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는 고사양 작업에도 문제없이 대응할 수 있어요. 색감과 사운드가 뛰어나 영화 감상에도 그만이며 핸드폰 자동 미러링 기능으로 더욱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기술적인 불편함 없이 매끄럽게 작업할 수 있는 아이맥 이십사 엠 사로 당신의 창작력을 한층 더 끌어올려 보세요. 삼성 올인원 프로 디엠 구백칠십 에이지에이 엘 칠십일 에이는 십사 세대 울트라 세븐 프로세서를 탑재한 이십칠 인치 포케이 UHD 모니터가 장착된 일체형 피씨입니다. 이 제품은 에스에스디 저장 장치를 사용하여 빠른 부팅과 파일 전송 속도를 자랑합니다. 슬림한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리며 진한 그레이 색상은 세련미를 더합니다. 십육 코어의 강력한 성능 덕분에 다양한 멀티태스킹이 가능하며 내장 마이크와 함께 제공되는 키보드와 마우스는 편리함을 한층 높여줍니다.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와 간편한 설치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 특히 중장년층에게 적합합니다. 또한 소음이 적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업무용으로도 훌륭하고 간단한 게임이나 취미 활동에도 충분히 대응 가능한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제품을 통해 효율적이고 스타일리시한 작업 환경을 경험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